세계 어디에 내놔도 자랑스러운 배우가 있습니다. 어떤 방송에 나와서도 한국인인 게 자랑스러운 배우가 있지요. 오늘은 윤여정 배우의 고품격 인터뷰를 모아왔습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 돌비 극장에서 제94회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 중 윤여정 배우가 전년도 여우조연상 수상자로서 다음해 남우조연상 부문을 시상하기 위해 무대에 올라 수상자를 호명을 하는 영상입니다. 윤여정 배우의 뜻밖의 손짓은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손짓은 수상자인 배우가 청각장애인인 걸 알고 그가 들을 수 있도록, 아니 그가 볼 수 있도록 말이 아닌 수화로 호명을 한 것이죠. 센스 넘치는 그녀의 영상을 함께 보시죠.
I'm very happy to be back in Hollywood. I'm not a Hollywood person. My mother used to say, you reap what you sow. I should listen to my mom. <laughs> Complained about mispronouncing my name in publicly. I'm so sorry <laughs> because nominees of the incredible, <laughs> and now I have to pronounce. <laughs> Please forgive me <laughs> in advance. Here are the nominees for performance by an actor. And the Oscar goes to Troy Kotsur.
존중과 품위가 넘치는 그녀의 모습을 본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을 몇 개 보겠습니다. 트로이 배우의 수상 영상이지만 윤여정 배우 관련 댓글도 엄청 많습니다. 그녀는 정말 사랑스러웠고 트로이 배우도 오스카 수상을 축하합니다. 윤여정은 트로이를 멋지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녀는 옆에서 귀엽게 서 있는데 아마 안내해주는 사람이 있는 줄 몰랐나 봐요. 상 받은 트로이는 그럴 자격이 있고 연설은 훌륭했고 저도 눈물이 났네요. 그녀는 절대 보석이자 이 시상식의 최고의 발표자입니다. 정말 멋진 순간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장애인의 삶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윤여정 씨는 정말 착한 사람이에요. 아마도 다른 시상자들은 수상자를 발표할 때 수화를 사용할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댓글만 봐도 그녀가 한국 배우인 게 자랑스럽습니다. 특히 이 시상식은 윌 스미스가 진행자의 뺨을 치면서 분위기가 암울했었는데요. 그런 분위기와 완전히 대비되는 윤여정 배우의 멋진 자세를 보여주니 해외 팬들이 더 격하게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미나리 홍보차 인터뷰를 진행한 영상입니다. 진행자는 한국의 드라마들이 세계에서 인정받는 현재 상황이 놀랍지 않냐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윤여정 배우의 답변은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Was on a little screen at the BAFTAs in the UK. Win for your BAFTA, you won an Oscar.
Terrible speech, okay. <laughs>
And how important is it for you that this show and lots of others are kind of crossing over now and by bigger audiences across the world?
I'm so happy that we got the Recognition by all over the world, but we Korean love drama and they love movie. So we had a lot of tons of movies and 100 years history, they said, thought about it. And then we already have it. And then now all of a sudden world is paying attention to us. Timing wise, it's very lucky. Me in the middle of something, Bong Joon-ho knocked the door, knocking the door, and then later on, the Minari was coming, Squid Game is on. So I don't know. It was just timing maybe. <laughs>
Well, it's always nice to see you on screen, I have to say. It's always nice to see you on screen. I wish you all the luck with the show. Thank you so much for your time.
그녀의 답변 안에 한국은 원래 인정받고 있었으며 지금에서야 서양이 알아차렸다는 뉘앙스를 포함하고 있죠. 윤여정 배우의 말이 사실이긴 하죠. 한국은 넷플릭스 시대 이전에도 일본, 중국을 포함해 아시아권에서 드라마와 영화로 휩쓸고 있는 상황이었죠. 우연히 혹은 서양 자금이 유입되면서 오징어 게임이나 미나리 같은 작품이 나온 게 절대 아니죠. 원래 잘 만들던 영화와 드라마들을 서양 사람들이 지금에서야 인정하기 시작한 거죠. 이번 인터뷰도 마찬가지지만 인터뷰를 들어보면 항상 윤여정 배우의 당당한 태도에서 저 같은 사람은 국뽕이 차오릅니다. 이제 세계 1위 작품이 한국 작품이어도 우리를 놀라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계 순위권에 못 들어서 아쉬운 작품들이 있죠. 한국 문화를 어떤 나라의 문화보다 더 자랑스럽게 하는 윤여정 배우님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은퇴 최대한 미루시고 오랫동안 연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